22. 대구 서대구 시장 맛집 소문난 뚝배기. 안녕하세요. 밝은터 연구소 헌원입니다. 대구 서대구 시장 입구에 있는 맛집인 소문난 뚝배기에 왔습니다. 이 집은 뼈다귀 해장국 및 돼지국밥 전문점으로 고기가 담백하고 국물이 깔끔하고 깊은 맛이 나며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한번 맛본 사람은 계속 단골이 될 만큼 해장국 및 국밥 맛이 일품입니다. 해장국 및 국밥 종류 외에도 백밥 및 감자탕, 돼지 수육 등이 있습니다. 가게 규모는 작아서 단골들만 가는 잘 알려지지 않는 곳입니다. 소문난 뚝배기집 지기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양택명당이며 지기는 30이고 혈평수는 20평이며 등급은 부시 100억 정도 됩니다. 밝은터 연구소는 지기풍수를 하며 땅에서 직사각형으로 명당지기가 올라옵니다. 음택이나 양택의 지기를 염력으로 명당기나 흉당기를 측정하며 인열 및 지열, 생기도자기, 생기그림으로 흉당을 명당으로 변경하는 일을 합니다. 제일 낮은 델타 파장까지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원격 진단 및 처방까지 가능하며 영가와도 교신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사주 퇴마, 초혼장 작명 궁합 택일 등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